구리시 노인복지관 리모델링 공사가 총체적 부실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또 부시장 공석으로 인한 행정공백 우려도 지적됐는데요. 구리시의회 행정사무감사 이슈 정리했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구리시 노인복지관 리모델링 공사 현장입니다. 지난해 공사를 시작해 다음 달 7일 준공 예정이었지만 공정률은 35%에 불과합니다. 공사 금액도 당초 55억 9천만 원에서 100억 원대로 늘어나면서 총체적 부실로 인한 혈세 낭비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구리시의회 신동화 의원은 이 같은 문제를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하고 집행부를 상대로 집중 질의를 벌였습니다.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이유는 설계 내역 누락과 전기 소방공사의 법적 기준 변경에 따른 공사비 증액이 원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설계도서가 잘못된 부분도 있고요. 실제로 내역서에서 외장 마감재가 통째로 누락된 상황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책임 규명이 필요하고요. 또 설계 변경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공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앞으로 철저하게 공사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신동화 의원은 행정사무감사와 시정 질의를 통해 3개월째 공석인 부시장과 행정지원국장 등의 조속한 인사문제 해결을 요구했습니다. 개방형 임기제 부시장 임용과 관련해 경기도와 행정안전부로부터 불가 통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리시가 이를 수용하지 않고 법제처에 유권 해석을 요청한 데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새로운 시장께서 개방형 임기제로 부시장을 자체적으로 임명하려고 하다가 경기도와 행안부로부터 불가 방침을 통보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의뢰함에 따라서 법제처의 유권 해석 결과가 나오기까지 올해를 넘길 수도 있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 기간 동안 의원들은 집행부를 상대로 낡은 소각장 보수 문제와 유통 종합시장 기능 상실 등 다양한 현안 사항에 대해 질의를 벌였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